전국적으로 전세 사기 사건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나주에서는 오피스텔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일이 잇따르고 있어 지역사회가 뒤숭숭합니다. 경찰이 수사에 착수한 가운데 전세 사기 의혹을 받고 있는 집주인은 백여 채에 가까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만난 공인중개사는 이런 상황을 어느 정도 예상했다고 하는데요. 김초롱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나주 혁신도시의 한 기관에 근무하는 삼십 대 박모 씨. 직장 근처에다 전세로 원룸을 얻어 지냈는데 지난 일월 계약이 끝났지만 보증금 팔천만 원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그 되게 많이 화도 내고 울기도 하고 했지만 최근에는 연락이 거의 끊겨서 좀 이제 제가 법적인 절차를 하고 있죠.
이십 대 사회초년생 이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사월 오피스텔 전세 계약이 끝났지만 보증금 약 일억 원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월세로 좀 지내다가 엘에이치 임대주택 뜨면은 이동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안 되게 됐어요.
모두 집주인인 칠십 대 이 씨가 무리하게 오피스텔을 사들여 벌어진 일입니다. 현재까지 이 씨를 경찰에 고소한 피해자는 아홉 명, 피해 액수는 약 팔억 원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가 주택을 백 채 가까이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계약 만료에 따른 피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공인중개사는 이런 상황을 어느 정도 예상했다는 반응입니다.
작년 십일월, 십이월 이후로는 전세가 안 나가고 떨어지면서 사고가 난 거예요. 아, 이거는 터졌구나, 드디어 일이.
집주인 이 씨는 취재진에게 갭 투자를 했는데 집값이 떨어질 줄 몰랐다며 세입자들에게 집을 넘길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갭 투자 형식으로 하셨을까요? 혹시 전체?
이 틈은 그런 식이죠. 현재 여력은 없고요. 지금 갖고 있는 게 그 집 아닙니까? 그 집 자체는 갖고 있으니까.
하지만 필요 없는 집을 억지로 떠안아야 할 뿐 아니라 최근 오피스텔의 투자 매력이 떨어져 피해자들이 각각 수천만 원의 손해를 피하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사기 혐의 등으로 이 씨를 조사하는 한편 추가 피해 여부도 함께 파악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초롱입니다.